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목소리가 왜 이렇게 어두우세요?
아, 어두운 게 아니고요. <laughs> 늦게까지 일하고, 네, 일해서 그렇습니다. 일해서.
찌드셨군요. 사실 저희도 지금 찌들고 있습니다. 예, 찌들어 있습니다.
찌들어 있죠? 예.
그 우리 뷰사님만의 찌들었을 때 이거를 털어낼 수 있는 방법이나 노하우가 있나요?
저는 자는 편인 것 같아요.
만약에 잠을 못 잔다면요? 잘 수 없다면?
잠을 못 잔다면 그냥 되게 좋아하는 거를 좀 찾아보는 스타일인데, 음악도 좀 많이 듣고요.
아,
음악도 아무거나 듣는 거는 아니고, 오페라나 클래식을 좀 찾아 들어요.
아니 저하고 좀 비슷한데 저도 그런 종류 노래를 잠을 자기 위해서 많이 듣는데 제 거 노래 취향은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예. 음.
굉장히 노래 취향이 좀 낮아요. 근데 사람들이 야, 수면제를 끊고 운동을 해. 운동을 하면 잠이 와 이러잖아요. 저는 반대예요. 운동을 하잖아요. 갑자기 정신이 맑아지면서 잠이 안 와요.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지금 그런 상태시잖아요.
예, 제가 지금 운동하면 할수록 몸이 좋아지면서 정신이 맑아지고 잠이 안 오고, 그래서 잠을 자기 위해서 노래를 켜놓잖아요. 그러면 그 노래 들으면서 또 신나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러면은 우주에 대한 신비 같은 거 다큐멘터리 틀고 보잖아요. 아니 집중이 돼요.
<laughs> 재밌죠?
지금 돌아버릴 것 같아요.
예.
<laughs> 져서 돌아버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잠드냐면요, 요즘에 먹으면서 자요. 그래서 먹어도 이거 또 몸 망가지는 루틴인데 안 먹어야 되는데 지금 망가졌거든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공부하면 잠 와 이러는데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대본 다 뜯어가지고 리딩 작업을 제가 이제 고증 작업을 하는데도 잠이 안 와가지고 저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음.
정신이 지금 멈춰 있어요.
배고프다.
되게 평소에 긴장도가 높으신가 봐요.
맞아요.
제가 한때 그랬거든요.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본에서 살았을 때 호텔에서 근무를 하는데 12월부터 1월 거의 한 3, 4월까지 굉장히 바쁜 시기예요.
네. 네.
일본은 또 그 신정을 세니까 구정이 아니라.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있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신정이다 보니까 그때를 완전 피크로 잡고 또 얼마 안 있다가 또 골든위크라고 해서 이번에 저희 추석 되게 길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아예 아주 길게 일주일 이상을 노는 시즌이 있어요.
네.
음.
아, 맞아.
그럴 때 완전 뭐 한 달 내내 바쁘니까 하루에 두세 시간씩 자면서 업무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고 정신은 잠이 오는데 몸이 잠이 안 와요.
그래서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보통 되게 항상 긴장을 이렇게 하고 지내다가 활동량이 많아지면은 그 활동량만큼을 정신이 못 따라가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전 긴장이라기보다는 긴장도 맞는데 이번에 좀 이런저런 일이 있다 보니까 뭔가 애들을 빠르게 완성시켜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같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음.
그냥 몸을 갉아먹는 것 같긴 해. 그리고 저희가 골든위크라고 말씀하셨던 게 저희가 주카유수 갈 때 일본 갔잖아요.
네.
그때 그 기간이었잖아요.
네네.
그때 그 기간이 맞나요?
아,
맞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 그 렌트카도 문을 안 열어가지고 거의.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죠?
오늘은 말하면은 스포가 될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바로 시작할 테니까 준비되셨나요?
네. 네, 됐습니다.
자, 좋습니다. 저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주세요. 큐! 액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제가 일본에서 근무하던 당시에 고객님으로 만났던 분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분의 이름은 카밀라세요. 카밀라는 브라질과 일본의 혼혈인으로서 아버지가 브라질 분이시고 어머니가 일본인이셨는데 일평생을 브라질에서 살았다가 이제 외할머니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게 되면서 성인이 된 이후에 처음으로 일본에 들어오셨다고 해요. 카밀라의 어머님의 고향이 나가사키였는데요. 외할머니께서는 어린 시절에 일본에서 일어난 좀 역사적인 일을 겪으시고도 살아남으신 분이라서 일평생을 굉장히 강건하게 지내오셨는데 말년에 큰 병을 앓고 되게 고통을 받다가 돌아가셨다고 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이제 먼 나라에 있는 외동딸한테, 그러니까 카밀라의 어머니에게 알려주지 않고 계셨어가지고 카밀라의 어머니께서는 줄곧 외할머니의 병을 모르고 사셨던 거예요. 그래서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어머니께서 너무 많이 힘들어 하셨고 일본을 떠나고 싶지 않아 하셔서 결국에 아버지는 이제 브라질에서 일을 하시니까 브라질로 돌아가시고 자기는 일본에 남겠다라고 했대요. 외할머니 집에서 이제 지내면서 어머니랑 같이 외할머니의 이제 이런 남은 물건들, 유품들을 정리를 하고 지냈는데 일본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살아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당시에 이제 나가사키 지역에서 일자리를 구했는데 할머니 집이랑은 좀 거리가 먼 곳에 일자리를 구하게 되면서 결국 급하게 외할머니의 집을 나가서 어머니랑 떨어져서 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자기는 성인이고 부모님이랑 이제 독립할 때가 됐지 하고 독립해서 살아간다는 그런 자부심이 생겨서 그런지 처음에는 굉장히 잘 지냈대요.
그때 당시에 살았던 집이 바로 집 앞에 하천이 있고 동네도 되게 조용하고 이웃분들도 너무 좋아서 살기가 좋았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밤마다 조금 시끄러운 소음이 있었대요. 사실 이 건물 내부에서 나는 소음이라고 한다면 건물 관리자에게 말을 하고 도움이라도 요청을 하든지 아니면 뭐 앞집이나 뭐 옆집이나 다른 방의 사람이라면 뭐 경찰을 부른다거나 하겠지만 외부에서 나는 소리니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되게 곤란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음이 어떤 소리냐 하면 누가 뭐를 굴려가지고 하천에 이렇게 풍 빠뜨리는 소리였대요. 어쩔 때는 막 뭐를 이렇게 씩 하고 휘두르는 소리도 나고 그 소리가 나면은 떼구르르 이렇게 굴러서 풍덩하고 하천에 빠지는 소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누가 밤중에 쓰레기라도 버리는 건가 싶어서 야간 산책을 핑계 삼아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돌아다녀봤는데 그때는 되게 우스울 정도로 아무런 소리도 안 나고 누가 돌아다니는 것도 안 보이고 그래서 그리고 또 그런 하천에 누가 쓰레기를 무단으로 투기를 했다 이런 게 있으면 뉴스라든지 지역 신문에 날 법도 한데 전혀 그런 내용이 없어서 내가 그냥 잘못 들었나 다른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이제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퇴근을 했는데 야근을 하는 바람에 버스가 끊겨서 그냥 택시를 탈까 하다가 아 그냥 걷자 해서 걸어서 집에 오고 있었대요. 그래서 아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혼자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이어진 길을 걷고 있었대요. 근데 하천이 길보다는 아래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 거를 보면서 이렇게 물이 달빛에 반사가 돼서 빛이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지는 것 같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집에 거의 다 도착할 때쯤에 갑자기 뒤에서 드구르르르 하더니 풍덩 하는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서 이 소리다 하고 뒤를 딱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더래요. 게다가 그렇게 엄청 세차게 흐르는 하천이 아니기 때문에 뭐가 빠졌으면 물 표면이 이렇게 흔들리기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너무 잔잔했대요. 갑자기 너무 무서워져서 급하게 집으로 막 뛰어가가지고 씻을 생각도 못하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덜덜 떨고 있었는데 계속 뭐가 이렇게 풍덩풍덩 빠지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렇게 한참을 떨고 있다가 잠이 든 것 같았대요. 근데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근데 꿈에서 자기의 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몸을 빌린 것처럼 시야가 보이더래요. 근데 눈 앞에 아주 옛날, 아주 예전 역사에서나 봤을 법한 옷을 입은 남자가 엄청 긴 장검을 빼들고 자기 눈앞에다가 대면서 기리시다? 기리시다? 하고 자기는 뭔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말로 뭐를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자기 몸이 열심히 고개를 저으면서 이해? 이해? 하고 아니라고 열심히 어필을 하고 있더래요. 옆을 보니까 옷이 원래는 하얀색이었겠거니 싶은 옷인데 새빨갛게 젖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일자로 길게 늘어서서 걷고 있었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울고 있더래요. 그러다가 그 사람들이 앞으로 걸어가다가 비명을 지르더니 갑자기 흐물흐물한 형태가 되다가 액체가 되어서 점점 가라앉았고 이내 피 시냇물이 돼서 흘러내렸대요. 그리고 그 시냇물이 점점 커져서 강이 되고 바다가 되더니 파도가 치기 시작했대요. 근데 그 파도 위에 굉장히 높게 세워진 막대 같은 기둥이 있었는데 그 기둥에 사람들이 매달려 있더랍니다. 일자 모양의 팔다리가 이렇게 뒤로 감겨서 매달린 사람도 있었고 양팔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십자가 모양으로 고정이 된 사람도 있었대요. 그 바다가 점점 이렇게 차오르면서 그 사람들 목 위로 넘실넘실거리고 결국에는 그 사람들을 집어삼킨 거죠. 자기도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 액체가 돼서 사라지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가지고 행렬을 따라 걷고 있었대요. 근데 이게 걷는 게 걷는 게 아니고 떠밀려서 걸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대요. 그리고 당연히 제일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정말 가기 싫은 것 같은 표정으로 너무 고통스럽게 비명을 지르고 슬퍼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제일 행렬 앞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흘깃하고 보니까 제일 앞에 있는 사람이 바닥에 뭔가 이렇게 굉장히 광채가 나는 무언가를 보더니 비명을 지르다가 액체가 돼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완전 아비규환 그 자체인데 자기가 서 있는 행렬 옆에 또 다른 행렬이 있는 거예요. 그 행렬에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끝에는 집행자가 사람들을 참수를 하고 있었대요. 그 집행자의 옷에 사람들의 피가 튀어서 새빨갰는데 악마처럼 보였대요. 그냥 악마였대요. 그 집행자들이 죄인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목을 거리낌 없이 베어내고 그 시신을 그 넘실거리는 바다에다가 밀어넣었대요.
그렇게 시신이 굴러가서 바다에 점점 쌓이고 산처럼 쌓아져 올려지고 자기도 또 떠밀려져서 결국에 그 행렬의 제일 앞으로 왔는데 바닥에 이렇게 광채가 나는 뭔가를 봤더니 흙에 이렇게 파묻혀져 있고 쇠인지 도자기인지 나무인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파묻혀 있었는데 알 수는 없지만 이거는 분명히 누군가를 본따 만든 형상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더니 그 행렬의 앞에 서 있던 악마가 자기한테 칼을 이렇게 겨누면서 지나가라 라고 했는데 이 몸뚱아리가 차마 이거를 못 지나가겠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몸뚱아리도 결국에 비명을 지르면서 액체가 돼서 녹아내렸고 그걸 끝으로 카밀라가 정신을 차리고 꿈에서 깼습니다. 눈을 뜨니까 굉장히 이른 아침이었고 그 악몽이 너무너무 생생하고 현실 같아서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아비규환을 넘어서서 완전히 지옥도였대요. 결국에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할머니 댁에 계시는 엄마한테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날 하루 휴일을 내고 외할머니 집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이 꿈 이야기를 털어놨더니 어머니께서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가 마치 과거에 일본에 있었던 기독교 박해 사건이랑 비슷하다고 얘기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일본에서 나가사키라고 하면 사실 원폭 피해가 있었던 곳으로도 유명하지만 과거 막부 시절에 나가사키가 포르투갈에 의해서 개항이 되면서 기독교가 들어왔는데 이걸 박해를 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셨고 일본에서 26명의 성인들이 순교가 되신 곳이 나가사키였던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 사이에서 금교령이 내려지니까 이 기독교를 몰래 숨어서 믿는다라는 뜻으로 키리시탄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 꿈에서 기리시타, 기리시타라고 불렀던 게 키리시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키리시탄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바닥에 성모 마리아상이나 아니면 예수상을 올려놓고 그 위를 밟고 지나가게 시켰다고 합니다. 차마 성모상이나 예수상을 밟지 못하는 키리시탄들을 막부의 사람들이 가차없이 처형을 하고 참수를 했으며 그들의 몸을 강이나 바다 아무 곳에나 내버렸다고 합니다. 이후에 일본 근대화가 시작이 되면서 금교령이 자연스럽게 해제가 됐고 지금은 전혀 문제없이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고 있어요. 그런데 왜 카밀라가 이런 꿈을 꾸게 되었는지 너무 궁금했대요. 생각해보니까 자기의 종교가 기독교였던 거예요. 집안에는 십자가가 있고 성모 마리아상이 걸려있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카밀라였던 거예요. 이런 깊은 신앙심의 카밀라가 하필이면 기독교 박해가 일어났던 나가사키에 들어와서 선조인 키리시탄들이 카밀라에게 경고를 주고자 했던 것인지 아니면 그저 그 장소에서 목숨을 잃은 수많은 키리시탄들에 의해 심령적인 영향을 받은 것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순교한 분들의 명복을 빌며 언젠가 나가사키에 놀러 가시게 된다면 이 이야기 잊지 마시고 관련된 장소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오, 키리시탄.
키리스탄.
카쿠레 키리시탄이라고 불렸다고 해요.
오, 예, 예.
그리고 뷰사님은 불교시죠?
네, 불교입니다.
음,
그 뭐 좀 믿음이 좀 강하세요?
굉장히 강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굉장히 얍삽해서 마음이 급할 때만 좀 부처님께 의지하고 있습니다.
약간 좀 저희하고 비슷하네요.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신을 찾을 때는 힘들 때만.
잘 가지도 않긴 해요.
병진 씨가 어딘데요?
전 불교요.
아, 불교는 뭐 근데 꼭 찾아오라는 그런 건 없잖아요.
네. 근데 마음이 안 좋을 때는 한 번씩은 갔었거든요.
그냥
예. 근데 회사에 들어와서 단 한 번도 따로 가본 적은 없습니다.
예, 내가 부처니까.
예, 컨텐츠 때 빼고.
부처는 사실상 우리 몸 안의 소우주.
네, 맞죠.
곧 내가 부처가 돼야 된다. 부처의 가르침으로써 나 자신 스스로가 부처가 돼야 된다. 그런 뉘앙스잖아요. 그죠?
깨달음.
예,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그죠? 혹시 그러면은 병진 씨는 굳이 절을 가는 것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부처가 되는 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된다면야 너무 좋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방송하는 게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초연해질 것 같아요. 모든 상황이.
아, 그렇긴 해. 저는 쾌락을 쫓는 게 좋긴 해요.
저도요.
좀 막 배고플 때 햄버거 팍 먹으면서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자고 싶을 때 그냥 뻑 자고.
예, 그죠, 그죠. 그런 나태함과 <laughs> 이 쾌락에 빠져서 사는 거.
아마 전 지옥에 떨어지면 나태 지옥에 빠지지 않을까.
예, 그런데 이거는 너무 기준이 높아요.
예. 네.
사실 그 지옥에 빠지지 않는다는 기준이.
근데 불교에 아까 뭐 햄버거를 막 좋아하고 막 내가 쾌락을 쫓고 하는 게 사실 뭐 불교에서 뭘 참아라, 육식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무슨 교육을 들었어요. 불교에 관련된 교육을. 근데 그런 거를 쫓는 것 자체가 전혀 죄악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궁금해했는데 그게 결국에는 나의 삶의 기쁨을 쫓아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대에 살면서 예전에 하던 그런 혹독한 수행과 같은 거를 할 수가 없고 그런 수행을 할 자신이 없다면 차라리 내 인생의 즐거움을 나 스스로가 찾아가면서 즐거워하되 그걸 과하게 하지 않으면 전혀 죄가 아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죄책감을 가지게 되는 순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회사를 다니면은 아, 나 어제 저녁도 헤비하게 먹었는데 또 지금도 헤비하게 먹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당장의 나의 기쁨을 조금 찾아간다라고 해서 바로 내일 지옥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너무 죄책감 가지지 않고 살아가셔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럼 죄책감, 아, 그쵸, 그쵸, 그쵸. 그게 가장 중요해요. 죄책감 갖지 않는 거. 예.
책을 많이 읽으시는 것 같아요. 어떤, 네.
일본 내에서 기독교의 수가 적은 게 그때 박해가 너무 오랫동안 이어져가지고 신앙심이 깊으신 분들이 많이 돌아가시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진 거라고 들었어요.
그쵸. 고령화 사회가 됐으니까.
아, 저는 근데 그것도 너무 궁금한 게 실제로 풍덩 소리가 계속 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풍덩 소리랑 꿈에서 본 사람이 갑자기 액체화되는 그 장면을 기억하시잖아요.
네.
그거랑 좀 뭔가 이런 미스테리한 그 연관성이 좀 있을까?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예전에 일본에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알 순 없지만 알려져 있는 문화 중에 하나가 할복이 있잖아요.
아, 예.
네.
근데 그 할복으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 게 아니고 할복을 하는 것 자체가 나는 죄를 인정하고 제가 죄를 목숨으로 갚겠습니다라는 약간 쇼맨십인 거지 실제로 사람이 죽는 거는 할복을 하는 사람 뒤에 있던 참수자가 머리를 이렇게 쳐가지고 죽는 거라고 들었어요. 근데 예전에 그런 식으로 대량의 참수를 할 때에는 높은 언덕이라든지 산 같은 데 올라가서 그런 참수자들을 그냥 참수를 해서 굴러 떨어뜨리는 형식으로 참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남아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나가사키도 굉장히 조금 산이 있고 높은 곳이 있는 지역이라 가지고 그런 사념이 남아 있었던 게 아닐까.
와, 너무 끔찍하네요.
아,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이제 결국에는 카밀라랑 어찌됐든 간에 카밀라라는 사람하고 주파수가 맞아서 그런 잔재가 보인 거잖아요, 형님.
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그러면 이거는 뭐 거기 동네에서 보여주는 이 뭔가 그때 당시에 있었던 장면에 대한 경고일 수도 있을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고 살아라, 새겨두고 살아라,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겠네요.
네. 아니면 그냥 우리가 만약에 그 불이야 불이야 해서 이제 타 죽었어요.
예.
그러면 그 귀신은 불이야 불이야 하면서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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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게 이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좀 뭔가 여운이 좀 남는 사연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우리 그 뷰산님 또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사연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사연 너무 잘 들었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항상 목소리 들으면서 힐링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사연 신청은 방송국 홈 게시글에 링크를 통해 팬카페, 구글폼, 디스코드로 사연을 신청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